안녕하세요, 애견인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작은 몸집에 악마가 들어있다는 의심을 받기도 하는 치와와가 주인공입니다. 사과 같은 머리에 커다랗고 귀여운 눈, 쫑긋한 귀를 가진 치와와의 멋진 세계로 뛰어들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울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의 사랑스러운 강아지 콘텐츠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바로 치와와를 만나러 가볼까요? 치와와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품종에 속합니다. 무게가 0.9에서 2.7kg, 체고가 15에서 23cm밖에 되지 않습니다. 털 빛깔은 붉은색, 검은색, 다망색, 얼룩무늬 등 다양합니다. 원래 털이 짧고 매끈매끈한 단모종이지만 근래에 포메라니안이나 빠삐용 등과 교배하면서 장모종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치와와는 크기가 작고 얼굴형도 무난하여 교배종으로 인기가 많은 편이지요. 치와와의 역사는 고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민속학과 고고학적 연구에 의하면 치와와의 조상은 고대 톨텍 문명의 반려견인 테치치로 보고 있습니다. 톨텍인들은 테치치가 영적인 의미가 있어 미래를 보고 아픈 이를 치료하며 저승과 인간을 이어주는 존재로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물로 바치거나 주인과 함께 순장시키기도 했답니다. 이후 톨텍 문명을 정복한 아즈텍 제국 시절 테치치가 다른 개들과 교배되며 오늘날의 치와와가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때는 털과 고기를 목적으로 길러졌다는 기록이 에르난 코르테스의 편지에 적혀 있다고 합니다. 16세기에 스페인 정복자들이 도착하면서 유럽에 노출되었는데 처음 발견된 멕시코 치와와주의 이름을 따서 치와와라 불렸다고 하네요. 20세기까지 치와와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견종이었습니다. 그러다 멕시코 대통령이 유명 오페라 가수 아델리나 파티에게 치와와를 선물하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그 후 패리스 힐튼이나 리즈 위더스푼 같은 유명 인사들이 핸드백에 넣고 다닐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치와와를 상징하는 단어는 분노입니다. 치와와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매우 용감해서 어떨 땐 그 대담함이 거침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구글에 치와와를 영어로 치면 두 번째 연관 검색어로 앵그리나 레이지가 뜰 정도이지요. 실제 치와와는 누가 봐도 상대도 안 될 것 같은 큰 개를 만나도 전혀 물러서지 않고 대드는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모든 견종 중에서 가장 작고 치악력도 턱없이 약하기 때문에 자신이 공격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서 필요 이상으로 거칠고 공격성인 행동을 하는 것이라 추측됩니다. 따라서 치와와를 산책시킬 때 큰 개를 만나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뛰쳐나가 대들지도 모르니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구인들에 비해 작고 귀여운 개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가장 작은 치와와의 인기는 푸들이나 말티즈에 미치지 못하지요. 왜 그럴까요? 그건 아마도 치와와의 성격 때문일 것입니다. 치와와는 활력이 넘치고 장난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지능적이며 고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이 까다로운 견종에 속하지요. 또 독립심과 남에게 복종하지 않으려는 자존심까지 무척 높아서 어렸을 때 제대로 된 사회화 교육을 시키지 않으면 입질과 과도한 짖음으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장모종에 비해 일부 단모종 치와와는 짜증을 잘 내는 성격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작은 몸집임에도 경비견으로 적합할 정도로 낯선 사람이나 다른 동물에 대해 공격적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견종도 그렇지만 크게 말썽을 피우지 않는 치와와도 분명 존재합니다. 치와와의 수명은 12년에서 15년 정도입니다. 하지만 워낙 작은 몸집으로 인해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작기 때문에 머리를 부딪히거나 부상에 더 취약합니다. 따라서 크거나 활동적인 애완동물이 있는 가정이나 작은 동물을 잘 다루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둘째, 치와와는 온도 변화에 예민한 편입니다. 특이하게 더위에도 약하고 추위에도 약합니다. 셋째, 턱이 작기 때문에 치주질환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 밖에도 안구 문제, 저혈당증, 슬개골탈구 및 호흡기 문제를 포함한 특정 건강 문제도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간혹 천공이 닫히지 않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원래는 갓난 아기의 숨구멍과 같은 천공이 6개월 정도까지에는 완전히 닫혀야 하는데 워낙 작은 체구라 이것저것 다 완전히 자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지요. 이런 성격적인 문제와 건강상의 문제로 치와와는 그 귀여운 모습에도 주저하게 되는 견종입니다. 하지만 짖고 공격하는 것이 작은 몸집으로 인한 방어 때문이었다니 어쩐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 세계적으로 노년 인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때 자립성도 강하고 가벼운 치와와는 노년층에 딱 맞는 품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요즘은 포메라니안이나 빠삐용 등과 믹스된 견종이 늘어나서 단점은 줄고 장점을 살렸다고 하니 치와와를 입양하시려는 분들은 여러분의 생활 방식이나 선호도와 일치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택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